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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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아, 마이크 따뜨, 마이크 테스트. 아, 뭐야, 존나 크네. 뒤질래요? 존나 크네요. 자, 여러분들, 일단 오늘 열 시 반 완전히 개대박 매치. 아, 여러분들 근데 저 땡겼습니다. 뭔지 아십니까? 지금 저 땡겼습니다. 왜냐면 지금 한 명이 불발났습니다. 저땠습니다. 형님들 어떻게 해야 되나, 이 사태를요. 일견명은 지금 여기 인천 주안 제 스튜디오에 지금 오고 있는데요. 음질 이상했다고? 아, 니발 왜 이래. 여러분들 머리를 하고 나서 지금 연지가 지 애비를 몰아, 못 알아보고 있습니다. 예? 연지가 지 애비를 못, 못 알아보고 있어요. 아, 이쁘다고요. 아, 이거 시청자가 해줬어요. 아, 정말 고맙습니다. 야, 근데 대박인 게 뭔지 알아? 아니, 공짜로 해줬는데 연지 장난감도 삼십만 원치를 사왔어요. 와, 나 그거 보고 감동 먹었잖아요. 아, 밥 한번 사줘야 될 것 같아요. 아니, 시청자 중에 미용실을, 미용실에 다녔던 사람이 이제 군대 간다고. 철구 형님, 아, 내 방송 존나 이제 말을, 머리를 하면서 내 방송을, 그 뭐야, 머리를 하면서 얘기를 많이 나눴는데, 육 년 전부터 내 방송 본 이제 충신이 있습니다. 머리를 공짜로 해줬어요. 존나, 존나 착해요. 그리고 연지 장난감도 삼십만 원, 삼십만 원짜리 사주고 왔습니다. 예? 대박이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좀 배우십시오. 여러분들, 근데 오늘 진짜 농담 아니라 오늘 더원, 더원 새끼 오늘 우승 못해요. 야, 어제 비타님 봤지? 비타님. 어제 비타님 보셨죠? 와. 오늘 진짜 역대급 나는 가수다급이 나오지 않을까. 역대급 개, 개 레전드가 나오지 않을까. 여러분들, 그리고 내일부터는 이제 리액션 족바지 할 거예요. 제가 준비물 다 사놓고 이제 리액션 단계별로 다 준비해놨습니다. 내일부터는 오지고 오진 리액션 보여드리겠습니다. 예전부, 예전, 예전처럼 간장 뿌리고 그런 거 못하겠지만, 아니, 오늘부터는 안 돼요. 왜냐면 제가 지금 준비한 게 너무 많아요. 음질도 준비했고, 머리도 했고, 지금 준비한 게 많았고, 내일부터는 이제 백 개마다 리액션, 아니, 씨발, 그냥 정지 먹든 말든, 내일부터 리액션 존나 할 거예요. 그 대신 막 이상한 간장 뿌리고 막 그런 리액션 말고, 조금 단, 좀, 한 단계로 좀 낮춰가지고 리액션을 좀 하도록 할게요. 아, 백육 개 고맙습니다, 형님. 그만. 어, 저 군대 안 가요. 야, 얘들아. 지금 한 명 어떻게 찾지? 아, 좆됐어요. 열 시 반에 시작인데, 한 명 어떻게 찾을까요? 아, 좆됐어요. 형님도 한 명 어떻게 찾아요? 좆됐어요.
방실이, 아니 근데 여러분들 가방도 오는데 아 어떻게 할까요? 왜냐하면 이 회차 나온 사람 세 명이 오면 존나 재미없어요. 왜냐하면 봤던 분이 또 나온 거기 때문에. 방실이 말고 안 나온 사람 지금 한 명을 지금 구해야 되는데 아 지금 어떡하죠?
눈물 머금고 기다린
아니면 여러분들 이런 거 어떻습니까? 아 흑개미 형님 백 개 고맙습니다. 내일부터 오진 리액션 보여드릴게요 형님. 아 백 개 고맙습니다. 흑개미 형님. 아 뿌이 뿌이. 아이 고맙습니다 형님. 아 백 개 고맙습니다. 형님들 그럼 이렇게 하죠. 정재명 부릅시다.
떨림 끝에
그냥 한 명은 그냥 던지기로 제명이랑 붙는 사람은 그냥 부전승이에요. 제명이 부릅시다. 부금, 부금술사 말고 제명이 불러요. 제명이. 아 근데 오늘 진짜 기대된다. 아 조재호 새끼 여러분들 재호 왜 영정당했으면 영정 아니죠? 아니 이 새끼는 맨날 주먹이 온다 잡을라 그러면 영정당해요. 이 새끼 내가 볼 때 설계입니다. 찬이한테 쫄아가지고 두드려 맞을까봐 쫄아가지고 이불로 지금 정지 먹는 거예요. 예? 괜히 찬이랑 하면 지금 어퍼컷 쳐맞고, 예? 그 다음에 반띠 쳐맞고, 하이킥, 니들킥, 사스킥 다 쳐맞으니까 지금 쫄아가지고, 찬이한테 개 쫄아가지고 이불로 영정감 만드는 거예요. 제가, 왜냐하면 지금 두 번째 이러고 있어요. 주먹이 온다 잡으라 그러면 그냥 정지 먹어요. 예? 이거는, 이거는, 이거는 무조건 이 새끼가 쫄아가지고 정지 먹는 겁니다. 무조건이에요. 무조건. 아, 한 개 맹거를 고맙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진짜 기대 좀 열심히 하는 기대 좀 많이 해주세요. 뒤에 넣도록 할게요. 뒤에 넣도록 할게요. 그리고 오늘 여러분들 제가 좀 늦, 오늘 점심에 킨다 그랬는데요. 제가 늦은 이유가 오늘 저번 회차보다 음질을 더 좋게 하기 위해서 이거 까느라 한 두 시간 걸렸어요. 이거 웨이브랑 이거 존나게 에코 좋은 거, 에코 좋고 완전 스튜디오 음질 이걸 깐다고 두 시간 걸렸어요. 여러분들 오늘은 음질도 대박입니다. 대박일 거예요. 아, 디바 잠시만요. 여러분 잠시만, 파인애플은 지금 물 좀 줘야겠어요. 이게 저 좀 잘아내야 됩니다. 어, 됐어요. 찍기는. 자, 일단 수정 좀 해주세요. 아, 여러분들, 아니 근데 어제 지혜가 황공포증 이런 게 많아가지고, 아니 이런 완전 띠바 띠반 띠반은 아니 어제 바로 갑방 썼습니다. 예? 자꾸 이제 제 면상 보고 황공포증 생긴다고 지가 침대에서 자고 저 연지방에서 잤어요. 완전히 개떼기. 여러분들 좀 너무한 거 아닙니까? 예? 저 쪼까 보냈어요. 황공포증 생긴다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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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들 일단 추천과 즐겨찾기 좀 해주시고요. 야, 한 명 어떻게 할까, 얘들아? 그것 좀 빨리 좀 지금 해봐봐. 시청자의 의견을 좀 듣고 해야겠다. 한 명 어떻게 할까요? 지금 쩌떼뜹니다. 한 명 어떻게 할까요? 지혜 놓고 막 정재명 넣는 거는 그냥 드립이었고, 아니, 안기호를 부르라 그러는데 그 새끼 부르면 안 돼요. 또 이제 비교당합니다. 그 새끼 맨날 이제 내가 한번 이제 죽어가는 거 이제 불을 지펴가지고 살려주잖아요? 그러면 또 비교질 당해요. 예? 그러다가 또 이제 학고방 되면 또 내가 또 가가지고 살려줘요. 그 무한 패턴 반복입니다. 다른 뭐, 다른 뭐, 강은 온다 그랬어요, 오늘. 이 하체에 봤던 분들은 분명 이 회차 우승자는 내가 근데 생각을 잘못한 게 있어요, 얘들아. 제가 완전히 돌대가리 새끼였습니다. 일 회차, 이 회차는 절대 못 나오게 하고, 그 다음에 한 여덟, 팔 회차까지 간 다음에 왕중완정으로 우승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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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승자 불러가지고 했어야 했는데, 아, 정말 제가 빡대가리 새끼네요. 예? 근데 오늘 여러분들 어제 질러팅 말고 그 다음에 이 회차 나온 사람들 말고 여러분들 이 새끼 그냥 부릅시다. 어쩔 수가 없어요. 얘는 여러분 너무 어이없게 떨어졌어요. 잠시만요. 여러분들, 여러분들의 의견을 받도록 할게요. 이 새끼 곡 선택을 너무 잘못해가지고. 얘 어때요? 나 진짜 얘는 부르고 싶어. 나 한 번 더 들어보고 싶어요. 여러분들 지금 애... 아... 나 죽음해줘. 예, 예, 예. 여러분들, 야, 더 부르세요. 얘 존나 잘 부르잖아요. 유월 말에 정엽 노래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아, 아.
넌 어디에 있니? 어느새 낙엽은 바래졌는데 네가 떠나던 그날 몸서리치게도 두렵던 그 밤 온통 내 맘에
와, 존나 잘 부른다.
거칠게 남아 미련해진 내 맘에 자꾸만 네가 내게로 돌아올 것 같아 바보처럼 기다리기만 해. You are my lady, you are my lady.
아, 여기서 던졌어요. 여기서 던져버렸어요. 거의 이 대 오예요. 여기서 던져버렸어요.
보고 싶어 그리워하는 날 You are my lady. You are my lady. 네가 있던 그 자리로 돌아와.
와. 와, 나 진짜 농담이 아니라. 야, 근데 내가 뭐 시청자, 아니, 참가자한테 물어봤거든? 떨려서 노래를 못 부르겠대. 왠 줄 알대요? 왠 줄 알대요? 왠 줄 알대요? 여러분들? 채팅창에 뭐, 일단은, 처음에 나오면 얼굴로 이제 시청자들 드립을 치니까 뭐 마이클 잭슨 닮았다, 뭐 이 새끼 닮았다, 저까지 생겼다, 뭐 이런 것 때문에 노래에 집중이 안 된대요, 여러분들. 여러분들이 이제 채팅창 관리를 좀 해주셔야지 집중 있게 노래 부르는데, 노래 부르면서 자꾸 오른쪽으로 자꾸 채팅창을 신경 쓰는 거예요. 멘탈 붕괴돼요, 일반인들은. 여러분들 오늘 같은 경우에는 채팅을 좀 못하기 좀 하지 마세요. 예? 나같이 강철 멘탈. 여러분들이 패드립을 하건 아니면 욕도를 하건 저는 땅 같지 않습니다. 예? 하지만 일반인들은 일반인들은 달라요. 예? 여러분들 좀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좀 채팅 관리 좀 해주세요. 오늘 열 시 반에. 아시겠죠? 한 명을 여러분들 지금 진로팅에서 빨리 구할까요? 어떻게 할까요? 아니면 이것도 가능해요. 참가자들 보고 또 노래 잘하는 사람, 노래 잘하는 사람끼리 알기 때문에 노래 잘하는 사람 한 명 데리고 와라. 그렇게 할까요? 아니면 구할까요, 지금? 빨리 구해. 구하라고? 아, 띠바. 아, 꺼져, 안 구해요. 귀찮아요. 자, 한번 데리고 오라고 할게요. 예, 여러분들 귀찮아요. 꺼지세요. 자, 다 추천과 즐겨찾기 좀 해주세요. 자, 시작해보자, 방송. 오늘 열 시 반에 여러분들 저 아홉 시까지 하고 또 저도 준비해야 되기 때문에 자, 오늘 한번 재밌게 한번 진행해보다. 아! 베개 나이트 앙기모띠. 아이, 고맙습니다. 아이, 고맙습니다. 아, 왜 또 자꾸 대물이라 그러세요? 아, 진정한 대물은, 예? 진정한 대물은 지코 형님입니다. 지코 형님한테 가세요. 아, 왜 저한테, 저한테 자꾸 지, 태물이라 그러세요? 아, 진정한 태물은 지코 형님이에요. 지코 형님 방으로 끄질게요. 왜 저한테 그러대요? 예? 아이고, 또 왜, 아이고, 철저. 야, 너 어제 걔냐? 얘다, 와, 얘들아. 어제 내 머리 해준 사람. 우리 연지 오프 삼십만 원치 사준 사람. 내 충신. 아, 어제 너무 고맙다. 아, 고마워. 어제 제가 제 이 머리, 여러분들.
제 머리를 해줬어요. 아이, 고맙다. 아이, 고맙다. 아, 여러분들, 그리고 어제 저 좀 실망했습니다. 예? 아니, 자꾸 무슨 말도 안 되는 지혜 보고 이제 굴하다. 뭐, 지혜가 연지 안 돌본다. 자꾸, 어, 저희.
갑니다.
여러분들, 좆됐습니다. 여러분들, 좆됐어요. 한 명이 아마추어인데, 아마추어 중에 제일로 잘하는 사람, 동성로 가수 우승자, 아마추어 중에 노래 존나 잘하는 사람 한 명 데리고 온대요. 야, 근데 얘들아, 오케이, 이렇게 하고, 자, 좋아. 오케이, 한 명 데리고 오래서 여덟 명 딱 맞춰놨어요, 오늘. 너머포 우승자는 안, 안 나옵니다. 여러분들, 매니저랑 상의했는데 제 방송이 안 나온대요. 씨바. 역시 저는 인간 쓰레기인가 봅니다, 여러분들. 예? 제가 얼마나 이미지가 적 같았으면 매니저한테 물어봤는데 단칼에 거절했어요. 저런 방송 나가면 안 된다. 저런 방송 나가면 가수가 됐을 때 셔터폭 된다. 예? 제가 이미지가 적, 적 같기 때문에 나오지 말래요. 예? 역시, 역시 저는 인간 쓰레기인가 봅니다, 형님들. 예? 맞는 말 아니겠습니까? 역시 저는 인간 쓰레기였네요. 자, 오늘 나오는 사람, 잠시만요. 잠시. 야, 얘들아, 더원, 인천 나얼, 의문의 남자, 가왕, 허영민, 그 다음에 또 누구지? 그 다음에 어제 여자, 김경은, 그 다음에 인천 나얼, 나얼 목소리 존나 비슷해요. 비타님, 와, 한 명 의문의 조가수, 아니, 조, 저, 저가수 하면 되고, 젓가수. 와, 대박이에요, 여러분들. 오늘, 오늘 진짜 여러분들 말씀드릴게요. 에코도 존나 좋고, 오늘 진정한 나, 나는 가수다. 아니, 철박이 나는 가수다. 그 슈퍼스타 K 거의 사강전. 오늘 진짜 대박 매치입니다. 여러분, 열 시 반에 기대 좀 해주세요. 아, 오경은. 와, 내가 볼때 인치, 더원 오늘 개찌발입니다. 개찌발이. 오늘 개털입니다. 아, 양꼬치도 있지. 한, 둘, 셋. 한, 둘, 셋. 네. 양꼬치가 허영민이잖아. 양꼬치.
야들아, 여, 여러분들이 말해보세요. 오경은이랑 그냥 의문의 그 동선으로 가서 버려버리고 방실이 부를까? 보조보 만들까요? 여러분들 생각이 어때요? 아, 여러분들 생각이 물을게요. 보조보. 아, 오케이. 버려. 제끼는. 알겠습니다. 바로 버릴게요. 바로 버리고 의문의 역 가서 나오겠습니다. 자, 오케이. 이렇게 여덟 명. 오케이, 여덟 명 제끼러. 자, 이렇게 가도록 할게요. 아, 근데 여러분들 자꾸 뭐 보도창법이다 뭐 이런 말 하지 마세요. 진짜 오늘 나올 때는 또 여자분이 면상도 좀 신경 써야 되고, 노래 부르다가 또 이제 옆에서 막 보도창법이니 뭐 자꾸 그런 말 하시면 여자분 멘탈 나가서 바로 웁니다. 오늘 헬파티 만들지 맙시다. 예? 이쁘다, 아이 이쁘다, 아이 이쁘다 이런 걸로 좀 여러분들 멘탈 좀 살펴주세요. 좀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근데 이제 많이 나왔던 뭐 가왕이나 더원 이런 새끼들한테는 뭐 저까지 생겼네? 노래 부를 때 표정 존나 웃김 막 이런 식으로 해주셔도 돼요. 왜냐면 한번 나왔던 사람들이기 때문에 이제 제 채팅방에 약간 조금 적응이 됐을 거예요. 근데 이제 오늘 비타님, 경은님, 양꼬치, 의문의 가수, 인천나 의문의 남자 이분한테는 드립치지 마세요. 헬파티 나옵니다. 진짜로. 자꾸 턱형을 부리라 그러시는데 제발 좀 정신을 차리세요. Shut the fuck. 제발 정신을 좀 차리세요. 턱형 나오면 물타기부터 시작해가지고 턱형한테 다 투표 찍습니다. 제발 좀 정신 좀 차리세요. 여기는 이제 철박이들을 위한 자리지 뭐 비제이들 다 불러가지고 뭐 실력자 하니까 뭐 슈퍼스타 K나 뭐 케이비에스 나는 가수다 보세요. 뭔 턱형이 여기 나옵니까 비제이가요. 자, 일단 추정 좀 찍어주세요. 아, 근데 주먹이 온다 어떡하지 얘들아? 아, 조재호 새끼가 염증당해가지고 개떼기. 아, 쬐기. 뭐야, 백 개몬? 와, 철종년 미용사! 아이고, 백 개! 야, 왜 써?
야, 임마, 어제도 존나 쏘고. 아야, 어제가 아니라. 어, 야, 왜 그래. 어제 연지용품도 삼십만 원치 사주고 어제 왜 그러냐. 아이, 고맙다, 철조년 미용사야. 아, 구매드리겠습니다. 우리 바로 구매드려야죠. 우리 내 전용 미용사 다음 머리 할 때도 얘 쓰, 쓰도록 할게요. 그리고 얘가 이제 나이가 존나 어려요. 뭐 이제 나랑 이제 머리를 하면서 인생 상담 좀, 좀 많이 했어요. 뭐 동거를 했는데 정말 힘들었다. 그렇지만 형님 방송 보면서 힘을 냈다. 형님은 진짜 존경하는 분이다. 내가 진짜 대통령은 안 존경하지만 바로 철구 형만큼은 진짜 존경합니다. 그러면서 저한테 이제 진짜 내 충신인 거를 입증을 했어요. 예? 여러분들, 제가 만약에 미용실을 찾는데 우리 철박이들 다 인천 사는 철박이들 다 저쪽에서 머리 받읍시다, 여러분들. 아시겠습니까? 아, 고맙다. 로리가님 이백 개! 아, 형님 이백 개 고맙습니다. 형님, 내일부터는 존나 리액션 할게요. 저도 뭐 이제 몸살이지 않고 뭐 정지 먹으면 정지 먹는 거고, 그렇지 뭐 간장 뿌리고 뭐 그러지는 않겠지만 좀 리액션 제가 내일부터 준비해가지고 바로 오진 리액션 내일부터 시, 시전하도록 하겠습니다. 형님 정말 이백 개 감사드립니다. 형님 고맙습니다. 감사드립니다. 로이가 아 꺼져 그 태물. 아, 여러분들 저한테 자꾸 태물이라 그러지 마세요. 진정한 태물은 따로 있습니다. 아이고 또 백 개. 아이고 고맙습니다. 진정한 대물은 로이조입니다. 로이조한테 물타기 하세요. 여러분 아시겠습니까? 나한테 이제 태물이라 그러지 마세요. 자, 아이고 고맙습니다 형님. 아야 왜 그래. 바로 구매. 아, 여러분 잠시만요. 시간이 좀 많이 지났네요. 물 좀 주도록 할게요. 어, 깔끔하고요. 자, 가도록 할게요. 추천 좀 해주세요. 아! 야, 근데 어이가 없는 게, 야, 너 육 년 봤다며. 너 오늘 사백 개 쏜 거 알아? 너 건빵이었니? 육 년 동안? 이 새끼 뭐야? 너 어제 나한테 대통령님보다 존경합니다. 저는 형님 방송 때문에 살았습니다. 이 새끼가 그런 말, 내 입에 발린 말, 달콤한 말, 존나 하더니만 이 새끼 건빵이었어요. 육 년 동안 건빵이었어요. 육 년 동안. 알겠습니다. 고맙다, 도백개. 알겠어요! 고매줄게요.
고매 갑니다. 얘들아, 일단 추석 좀 찍어. 야, 고맙다, 진짜. 형이 밥 한번 사줄게, 내일. 아. 나도 고매줘야지. 넌 뭔데? 이 새끼 누군데? 나도 고매줘야지. 내옥수 상동. 어, 너도 줄게. 강태 줄게. 꺼져. 자. 자, 이제 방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잠시만요. 디디오엔지 형님! 여러분들, 제가 진짜 생각을 해봤는데요. 진짜 한번 헬파티 만들어 볼까요? 아니, 진짜 중계방이든 본방이든 뭐 전부 다 헬파티 한번 만들어봐? 백 개 고매해준다 그러면 백 개 몇 개 터질까요? 아, 여러분들, 아, 진짜 또 진짜 궁금하긴 합니다. 만약에 백 개 이제 고매 이벤트 한다. 그럼 백 개 매니저가 천 명이다. 그러면 이제 각종 중계방 열 명이 꽉 차면서 과연 어떤 헬파티가 일어날까? 자고매치 형님! 형님, 저 머리에 뜹니다, 형님. 형님. 아, 저 담배 한 대, 잠시만요. 담배 한 대 피면서. 자, 형님, 저 오늘 바로 머리 했습니다, 형님. 어제 저 형님, 이 머리의 주인공. 형님, 저 머리 깔끔하게, 깔끔하게 했습니다, 형님. 바로 앞통수. 파인애플이 영상시키는 검은 잭. 검은 잭. 그 다음에 바로 뿌리. 그 다음에 뒤통수. 형님, 어때요? 깔끔한가요? 어! 형민님, 오늘 우승할 수 있나요? 단도직입적으로. 우와, 네! 전남구 주한. 오늘은 역사, 여러분들, 역사적으로 시청자들 다 놀러와야 됩니다. 방청객. 뒤에 선착순 열면 방청객이 있습니다. 놀러 오십시오. 오십 분들 오세요. 오늘 철방 노래 자랑은 어느 때와 다르게 헬파티로 가겠습니다. 시청자 열 명까지 받도록 하겠습니다. 뒤에 방청객 박수 쳐주는 박수 셔틀. 자, 방청객 열 명까지 받아요. 구육일 칠 번지로 오십시오. 아시겠죠? 대박 폭, 아, 어?
형님, 그 민님이랑 연락했는데요. 그분 맞죠? 한 명 데려온다는데. 아, 쩌님, 쩌님. 아, 나 방청객 오지 마세요. 헬파티 싫습니다. 아, 오지마, 꺼져. 어, 꺼져. 아, 꺼져, 오지마. 아, 꺼져, 오지 마세요. 꺼져, 냄새나. 꺼져. 어, 개노잼이야, 꺼져. 안 받도록 할게요. 형님, 데리고 와주세요, 한 명. 자.